다음 그림의 정사각형 ABCD에서 BO가 8cm, X 플러스 Y 값 구하시오. 자, 정사각형 성질이 뭐야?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거지. 성질을 살펴보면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2등분해 수직 2등분하고 또 하나 중요한 거 뭐 있어? 선분 AC, AC의 대각선과 선분 BD, 대각선 BD 얘들도 서로 같아. 그런 특징이 있어. 그러면은 자, 여기 y를 보면 여기가 90도지. 90도인데 각을 2등분했어. 그럼 y는 각을 어떻게 구해야지? 그렇지. 90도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y 각이 나오겠고, 자, BO가 8cm니까 OD도 역시 8cm야. 그러면은 선분 BD는 몇 cm가 나오겠니? 그렇지. 16cm가 나오지? 근데 더 웃긴 거, 선분 AC와 뭐가 같다고? 선분 BD가 서로 같다고 서두에 얘기했지. 그럼 X 더하기 Y 구할 수 있겠지.